안녕하세요. 강사 빌킴입니다. 오늘 할 수업은 우리 카카오톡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카카오톡에 주고받은 파일, 간단한 사진 외에도 동영상처럼 용량을 많이 차지하는 것들이 있고요. 요즘은 채팅방이나 오픈 채팅방 등에서도 나하고 상관없는 자료들이 많이 쌓여 있다 보니까 용량을 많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장 공간 관리, 카카오톡의 저장 공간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가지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각각의 채팅방에서 정리하는 것 먼저 하겠습니다. 맨 하단에 보면 친구, 채팅, 오픈 채팅, 쇼핑, 그 바로 옆에 보면 점 3개짜리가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라고 보이시죠? 더보기 클릭. 더보기 가운데쯤에 보게 되면 톡 서랍이라고 보여요. 이렇게 톡 서랍, 톡 서랍 클릭. 톡 서랍 플러스는 유료이기 때문에 일단은 무료로 먼저 하도록 하시고요. 만약에 필요하다면 유료로 구매하세요. 일단은 저는 무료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내 톡 데이터라고 써있죠? 메모나 파일, 링크, 사실은 이 부분들이 많이 차지하진 않아요. 필요하신 경우에 들어가서 정리해 주시고요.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사진과 동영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진, 동영상 클릭. 들어오시게 되면 맨 위에 상단에 보면 나와 함께 채팅을 하고 있는 개인 또는 단체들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사진 하나씩이 보이는 것은 1대1 채팅이고요. 이렇게 여러 개의 사진이 한꺼번에 보이는 경우는 그룹 채팅, 또는 오픈 채팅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한꺼번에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래된 내용들은 이렇게 아예 사라지거나 아니면 보인다고 하여도 다운을 받을 수 없는 형태로 됩니다. 평균 한 달 정도 생각을 하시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필요한 사진들, 꼭 중요한 사진이 있는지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세요. 보시다가 아, 이 사진은 너무 중요해. 내가 간직해야겠어 하는 사진들이 있다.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면은 체크 표시가 있죠? 바로 이 체크를 누르면 무엇을 체크할 겁니까? 라고 표시가 됩니다. 원하는 만큼 이런 식으로 제가 체크를 하신 뒤에 하단에 보게 되면 이렇게 아래로 내리는 표시가 있죠? 이것을 누르게 되면 갤러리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거꾸로 다른 쪽으로 업로드, 공유를 한다거나 다른 쪽으로 업로드하는 경우에 내지는 삭제하는 경우 이런 식으로 나눠집니다. 필요한 사진들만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필요한 사진들만 이런 식으로 각각의 채팅방에 들어가서 체크, 얘는 다운, 이렇게 다운로드 저장되었다고 나오죠? 다운로드 받으시고 나머지들을 체크하셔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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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셔서 이렇게 쓰레기통으로 비우기, 선택한 사진 동영상을 삭제하겠습니까? 나오시죠? 채팅 중에서 나와의 채팅 있죠? 빌캠 이성이, 이성이로 들어가서 보게 되면 나와의 채팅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톡서랍이 바로 뜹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톡서랍으로 바로 가서 사진과 동영상 클릭하시면 바로 더보기에서 들어갔던 것과 똑같은 나의 톡서랍이 뜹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서 편한 쪽으로 이용하시고요. 본격적으로 카카오톡에 있는 저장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체적인 정리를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더보기로 들어갈게요. 더보기 클릭. 맨 상단에 보면 톱니바퀴 모양이 있습니다. 톱니바퀴 모양은 어디에서든 설정을 의미합니다. 설정, 톱니바퀴 클릭. 톱니바퀴를 들어오면 설정 보이시죠? 맨 아래로 쭉쭉 내려보세요. 맨 밑에 보면은 앱 관리라고 있습니다. 앱 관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설정, 앱 관리. 앱 관리에 보게 되면 저장 공간 관리라고 보이시죠? 저장 공간 관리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나의 사진 이만큼, 그리고 동영상 이만큼, 그 외 기타. 이게 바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비율입니다. 나와의 채팅방에서는 531.88메가바이트, 이만큼의 용량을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까 톡서랍에서처럼 각각의 방에서 중요한 사진이나 영상만 따로 저장을 하시고 나머지들은 삭제를 해주세요. 예를 들면 제가 하나를 클릭해 볼게요. 미디어 데이터 전체를 삭제할 건지 사진 데이터만 삭제할 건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이나 음성 데이터는 없으니까 지금 회색 처리가 되어 있죠.
그런 경우에 만약에 동영상이나 음성 데이터가 있다라면 내가 필요한 부분, 사진, 동영상, 음성 이 부분적으로 삭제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야, 나는 여기에 필요한 데이터가 없었어. 그러면 나는 모두 지워서 용량을 늘리겠어 하는 경우에는 이 지저분하게 남아있는 전체 캐시 데이터를 다 삭제합니다. 미리 필요한 사진 또는 동영상 다운받아 놓으시고요. 갤러리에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들어오셔서 한꺼번에 삭제를 해서 정리를 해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카카오톡 톡서랍으로 들어가셔서 1대1 채팅, 그룹 채팅, 오픈 채팅 등등 내가 채팅하고 있는 모든 방들을 한 번씩 보시고요. 필요한 사진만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다운로드가 끝났다라면 이렇게 앱 관리로 들어오셔서요. 저장 공간 관리에서 방들에 불필요하게 남아있는 데이터들을 다 삭제해서 정리를 해서 저장 공간을 늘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강사 빌캠이었습니다.